아, 잘 됐다. 오늘은 학교에 처음으로 가는 날이다. 빠! 짐을 챙겨야 되는데. 아, 옷이 이것밖에 없어서 어떡하지? 일단 입고 짐 다 싸고 가야겠다. 짐 다 들고 가자. 돈도 혹시 모르니까 챙겨가고. 맞다. 저 앞에서 책 3개를 주었었지? 좋다. 자, 이제 등교를 해볼까나. 어? 저기 앞문이 있는데 왜 일로 가려고 하지? 안녕하세요.
너는 누구니?
저 이번에 새로 전학 오기로 한 예림인데요.
아, 그렇구나. 근데 왜 앞문으로 들어오니?
네? 이쪽으로 와야 선생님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왔는데요.
아이, 그래.
네.
여러분, 이 학생은 예림이라고 해요. 또 뭐 하는 거니?
아, 그냥 뭔가 있는지 궁금해서요.
그러면 안 돼! 회초리로 맞을 줄 알아! 일단 빨리 여기 있잖니.
회초리가 어딨어요? 아, 슬라임 블록 다시 설치해줘.
회초리 집어넣었어? 자, 빨리 자기소개하고 자기 자리로 들어가렴.
안녕 얘들아, 나는 예림이라고 해. 잘 부탁해.
자, 그런데
제 자리는 어디예요?
선생님 따라오렴.
저긴가? 응?
이쪽이란다?
여기네요. 일단 저한테는 이게 있어요. 부시고 들어가면 돼요.
아, 그래?
오늘 시간표는 뭐예요?
오늘 시간표는 너 이거 왜 부셨니?
네?
보니까 그렇네. 이거 왜 부셨니?
저요? 안 그러면 들어갈 수가 없을 것 같아서요.
알았어. 오늘 시간표는 창, 국, 국.
네. 여기 있는 책 다 써요? 설마?
오늘 시간표는 창창, 사.
어쩌고저쩌고.
오늘 시간표는 창창, 국, 창창, 국, 수란다.
네?
창창, 국수. 4교시.
제가 여기 시간표가 보이는데 오늘은 모든 책을 다 쓴다는데요.
어? 오늘 일단 창창 2시간 맞아.
네. 여기다가 사물함에다가 다 넣어도 되죠? 일단 책은 다, 아, 연필하고 지우개는 적고요.
그러면 여긴 네 사물함이니까.
선생님, 여기다가 다 넣어도 되는 거 맞죠? 저 지금 다 싸들고 왔는데.
그래. 알았어.
빨리 네 자리에 들어가렴.
네, 근데 벌써 밤인데요.
됐어. 오늘은 야자가 있습니다.
졸린데.
야간 자유학습.
헐, 안 돼. 선생님, 안 돼요.
<laughs> 아니, 그렇습니다.
전학 오자마자라뇨. 근데 이거 지금 무슨 학교죠? 고등학교예요? 중학교예요? 초등학교예요?
고등학교인데?
아, 그래요?
첫 번째 시간은 창제 시간이에요. 창제 시간은 사물함 검사를 할 거예요. 물론 선생님이요.
에? 안 돼!
자, 먼저.
선생님, 제 거 빼가지 마세요. 아무것도.
알았어요. 확인만 할 거예요. 그 대신 돈이나 음식이나 그런 물건들은 선생님이 압수할게요.
선생님, 저 짐 다 싸들고 왔어요. 저 짐 다 싸들고 와갖고 돈 있단 말이에요. 저 그거 제 전부란 말이에요. 저 그거 없으면 빈털털인데요. 거진데요.
그럼 선생님이 회초리만 때리긴 할게. 자, 먼저 끝부터.
회초리 몇 대 때릴 거예요?
회초리 한 5대?
네.
먼저 파리나는 통과됐고, 김회색 통과, 최냥이 통과, 홍구나? 쟤 공주병 걸렸나? 박태영은, 아, 맞다! 여러분, 박태영은 오늘 아파서 한 달간은 못 나올 거예요.
네. 아, 전학 왔는데 친구가 없네.
그리고, 파란, 강보라, 강보라, 이거 뭐야!
저기가 설마.
이거 뭐야, 이거. 왜 알사탕이 있어? 너 이리 와. 너 맴매 맞아야지. 너 맞을 거야. 강보라 어디 갔어?
선생님, 저 5대만 맞고 끝나는 거죠?
그래. 강보라는 지금 알사탕이 엄청나게 많으니까 얘 10대 때려야지.
선생님, 저 저기서 짐 다 들고 왔어요.
네.
심지어는 제 입에서 빠진 금니까지 들고 왔고 가족 사진까지 들고 왔어요. 돈이 당연히 있죠. 먹을 거랑 그러면.
자, 근데, 알았습니다.
네? 네? 제발요.
근데 이거 회초리 너 맞다가 죽을 수도 있다. 강보라 맞았는데 죽었어.
강보.
5대만 때렸는데 원래 10대 더 때려야 돼. 오진전원 통과. 자진아도 통과.
선생님!
괜찮아, 너는 그거 옷을 입고 있잖니.
선생님! 아, 근데 강보라가 어디 갔어요?
옷은 강보라?
저 세상으로 갔어요?
아, 이건 필요 없고.
강보라가 원래 누구예요?
자, 이제 니, 아니, 양인데?
고양이에요? 아.
자, 그런 다음에는 네 사물함을 이제 볼 건다, 너.
흑. 잠깐만요, 선생님.
왜?
제가 뭐 얘기할 게 있어요.
돈? 그것도 10만원? 초콜릿? 가족사진? 아!
아, 죄송해요. 잘못 눌렀어요.
야!
한 대.
아, 일단은 색연필. 이 책들은 뭐니? 이 책.
네? 책이요? 그거?
이거 이름 없는 책.
그거요? 그냥 책이에요. 아, 제목이 뜯어졌어요, 표지가.
물컵? 아, 그래? 하나. 자, 일단은 4대 더 맞자. 하나,
네.
셋, 넷. 됐다. 자, 들어가렴.
선생님, 저 체력이 하나도 안 달았어요.
왜?
몰라요, 안 달았어요.
그 옷을 입어서 그런가 보다.
네.
자, 남은 한 시간은 그림을 그리거나 자기 맘대로 해도 좋아요.
네, 선생님. 제가 종이가 없어서 그런데 A4 용지 좀 몇 장 주시면 안 돼요?
알았단다. A4 용지만?
네, 색연필은 있어요.
알았어.
아, 맞다. 종합장도 있는데 제가 A4 용지가 필요해서.
알았어. A4 용지 몇 개?
A4 용지요?
몇 개?
5개요.
5개. 하나, 둘.
선생님, 친구랑 공기놀이 해도 돼요?
공기? 너 그림 그린다면서.
아니, 그림 다 그리고요.
공기?
네. 그림 다 그리면.
잠시만. 예림이 기다려.
네?
자, 종이 5개 줄게. 일단 빨리 들어가렴.
아니, 그냥 저한테 주세요. 던져주세요. 받을게요.
자, 그러면 이제 친구들이랑 수다 떠지 말고 자기 하고 싶은 거 해도 돼요.
A4 용. 네.
그 대신 핸드폰 게임은 안 돼요.
네. 저 어차피 핸드폰 없어요.
컴퓨터 게임. 알았어.
핸드폰 없어요.
하지만 불량배들은 핸드폰이 있으니.
아, 저희 동생은 초등학생 1학년인데, 이제 막 1학년 되는데 핸드폰 있는데 저는 엄마가 안 사주세요.
아이고.
그럼 저희 동생은 불량배예요?
아니.
그림 그려야지. 랄라랄라라.
어디 보자. 나는 빨리 서류나 작성해야지.
선생님, 이거 보세요. 선생님을 그렸어요.
잘 그렸네? 잘 그렸네.
근데요, 선생님, 지금 밤 12시인데요.
응? 밤 12시 아닌데?
밤 12시인데요.
너 핸드폰도 없잖니?
아니, 이쯤 되면 딱 밤 12시였어요, 항상.
그래?
네.
그렇게 밤 12시?
네.
12시 저기가. 선생님, 원래 제가 다니던 학교에서는 11시쯤에 갔는데요, 집에.
아, 그래?
네.
보니까 지금 11시 59분이네? 빨리 가렴.
네, 안녕히 계세요.
그래.
근데 선생님, 왜 다른 애들은 안 가요?
다른 애들은?
여기서 더 한대요?
그래.
선생님, 저 다시 짐 다 싸들고 갈게요.
아, 왜? 왜?
여기 있는 거 다 필요한 거라서요.
알았습니다. 그럼 잘 가렴.
네.
아, 그리고 이거 꼭 기억해.
뭐요?
그거 8시 30분까지 등교하렴.
네. 아, 배고파. 초콜릿 먹어야지. 아, 졸리다. 이제 자야지. 아, 맞아. 저 옆에. 선생님!
어? 왜 그래?
선생님! 선생님!
아, 나 여기 있어!
초콜릿 드릴게요.